268번 볼게. 자, 세 조건이 등장해요. P, Q, R. 자, 그랬을 때 이 두 명제가 모두 참이되도록 하는 이 최소값, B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. 자, 얘가 참이 되려면 진리집합 표현해보면, large P가 large Q라는 집합이 쏙 들어가야 되죠, 이렇게. 그 다음에 얘가 참이려면 똑같이 P가 R이라는 진리집합에 쏙 들어가야 돼요. 맞죠? 그럼 이걸 수직선상에 생각을 해볼까요? 자, P 요거니까 P를 먼저 여기다가 표현해보면 4보다 크고 2보다 작다. 그래서 이렇게 직선을 표현할 수 있겠죠. 이렇게. 맞죠? 이게 P고요. 근데 이 P가 Q에 쏙 들어가야 돼. 근데 Q는 뭐 이하잖아. 어떤 A 플러스 1이라는 것보다 이하야. 그러다 보니까 요 놈이 어디 있어야 돼요? 이 2보다 큰 쪽에 있어야 돼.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어야 돼. A 플러스 1. 그래서 그거 이하다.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게 바로 Q죠, Q. 맞아요? 이렇게 돼야 되지만이 이 P라는 요 집합이 이 Q에 쏙 들어가는 거죠, 지금 이렇게. 맞죠? 혹여나 얘가 뭐 이렇게 있거나 뭐 여기 있으면은 안 되죠. 저런 포함관계가 성립이 안 되잖아. 맞죠? 그래서 이렇게 있어야 돼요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도 볼까? R. 자, R도 봤을 때, 자, P가 R에 쏙 들어가야 돼. 그러니까 R이 더 커야 되니까, 자, R은 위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, 얘는 B 플러스보다 더 크거나 같다잖아. 그러니까 여기 있어야겠네, 여기. 여기서 B 플러스 그게 크거나 같다. 이렇게. R의 집합이 이렇게 있어야겠네요. 그래야지만이 이 P를 가지고 있잖아요. 이렇게. 맞죠? 그래서 이런 그림이 나오면 된다는 얘기야. 그럼 A 범위부터 구해볼까? 이 A 플러스 1은 뭐보다 크면 돼요? 이 2보다 크면 되죠. 맞지? 같아도 되나요? 같아도 되죠? 같더라도 Q란 집합이 더 크죠? 왜 여긴 이 점을 포함하고 있는 그 점을 포함하고 않고 있기 때문에 같더라도 더 큰 거예요, Q가. 그래서 A 플러스 1은 2 이상이다. 따라서 A는 1 이상이다. 요거 하나 얻었고요. B 범위도 보여봅시다. B는 요 마이너스 4보다 어때야 돼요? 작아야 되죠. B 플러스 1이. 작거나 같아도 되나요? 같아도 되죠. 같은 원리로. 그래서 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4 이하. 그래서 B가 마이너스 5 이하. 자, 그래서 AB 범위 구했어요. 그래서 문제에서 A의 최소값 거래. A 최소값은 1이죠. 그렇죠? 1. 그리고 B는 최대값 구해. B는 최대값이 마이너스 5죠. 마이너스 5. 이거 더하면은 답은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.